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DC의 새로운 절대 유니버스, 즉 마블의 얼티밋 유니버스 버전인 DC의 절대 배트맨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스콧 스나이더가 이 이야기를 정말 대단하게 완성했어요. 이야기는 이렇게 시작됩니다. 고담시에서 열리는데 처음에는 오토바이를 탄 남자를 따라가게 됩니다. 그는 정말 멋진 독백을 하죠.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다시 만났군, 고담. 오랜만이다. 그런데 요즘 너는 누구지? 내가 없는 동안 어떻게 변했니? 예전보다 예뻐졌네. 더 커지고 더 밝아졌어. 벌써 세 번째 돌아왔는데도 여전히 못 찾겠어. 너의 심장은 어디 있니? 예전에는 뜨겁게 뛰던 중심이 있었는데 뭔가가 너를 텅 비게 만들어버렸어. 사실 이제는 너를 거의 알아볼 수가 없어. 새로운 너는 별로 마음에 들지 않아. 하지만 괜찮아. 나 역시 네가 날 좋아하지 않을 거니까. 내 이름은 알프레드 페니워스야. 그리고 나는 여기서 나쁜 일을 하려고 왔어. 정말 멋지지 않나요? 지금 바로 말씀드릴게요. 네, 이건 배트맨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이 이야기에서 알프레드 페니워스는 정말 놀랍습니다. DC 코믹스에서 알프레드 페니워스가 이번 이야기만큼 훌륭하게 묘사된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정말 탄탄한 스토리입니다. 이 이야기는 알프레드가 집으로 돌아가는 장면으로 이어지는데요. 사실 그 집은 우리가 생각하는 아파트 같은 곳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는 웨인 가문의 일부가 아니기 때문이죠. 적어도 우리가 전통적으로 알고 있는 친절한 집사는 아닙니다. 스콧 스나이더는 알프레드의 군 경력을 매우 깊이 파고들었습니다. DC 코믹스에서 알프레드는 대체로 군대와 관련된 배경을 가지고 있는데요. 어떤 시기에는 군인이었고 다른 시기에는 의무병이었던 적도 있습니다. 이는 DC 코믹스의 시대에 따라 다릅니다. 이번 이야기에서는 알프레드가 그 군 경력을 뒤로하지 않았고 오히려 용병에 더 가까운 모습을 보여줍니다. 물론 그는 여전히 딸 줄리아와 소원한 관계에 있는데요. 이는 다른 많은 이야기에서도 자주 등장하는 설정입니다. 그러나 이번 이야기의 차이점은 메인 DC 유니버스의 배트맨 이터널에서 줄리아가 결국 알프레드와 화해하는 모습과는 다르게 여기서는 그런 일이 전혀 일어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줄리아는 단호하게 말하죠. 다시는 나에게 연락하지 마세요. 알프레드는 안전한 연결을 통해 자신을 고용한 사람, 즉 그가 해야 할 일을 의뢰하고 대가를 지급하는 관리자와 접속합니다. 그런 임무가 무엇입니까? 라고 묻습니다. 그러자 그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지난 3개월 동안 파티 애니멀즈라는 갱단이 무차별적으로 시민들을 학살하며 혼란을 조성해 살인율을 무려 700% 증가시켰습니다. 어제는 daycare 센터를 불태워버렸고 그들이 춤추는 동안 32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이에 알프레드는 약간 불만 섞인 반응을 보이며 말합니다. 관련 문서를 읽어봤습니다. 그런데 왜 나를 싱가포르에서 불러냈습니까? 타겟에 거의 다 도달했었고 그를 5년 동안 쫓고 있었습니다. 그러자 그들은 이렇게 답합니다. 지금 당신이 여기 필요합니다. 여기서 정말 멋진 점은 그들이 또 다른 정보를 알프레드에게 제공한다는 것입니다. 도시에 또 다른 플레이어가 있을지도 모릅니다. 단지 스치듯 보였을 뿐이지만 그 역시 갱단을 추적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제공한 작은 이미지로 볼 때 분명히 배트맨입니다. 제가 단언컨대 이번 절대 배트맨 이야기는 정말 놀랍습니다. 브루스 웨인이 이 이야기에서 다뤄지는 방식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정말 놀라운 이야기입니다. 알프레드는 두 가지 일을 하기 위해 좌표를 전달받습니다. 첫 번째는 파티 애니멀즈 갱단을 감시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배트맨을 주시하는 것처럼 보이는 임무입니다. 그리고 이야기는 브루스 웨인으로 전환됩니다. 여기서 주목할 점은 메인 DC 유니버스와 이번 절대 유니버스 사이의 큰 차이인데 이야기가 크로스 빔에서 시작된다는 점입니다. 브루스 웨인이 펀칭백을 치며 연습을 시작하고 어린 시절로 회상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는 아버지와 시간을 보내며 사자를 연구했던 경험에 대한 교훈을 떠올립니다. 아버지가 묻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배웠지? 이에 대해 브루스, 즉 배트맨의 대답은 이렇게 요약됩니다. 사자는 하루에 20시간을 자고 하루에 3번 최상급 고기를 먹으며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않아도 되죠. 완전 호화로운 삶을 살고 있어요. 흥미로운 점은 브루스가 아버지를 웨인 씨라고 부른다는 것입니다. 이는 단순한 우연이 아니며 정말 멋진 이유가 있습니다. 결국 토마스 웨인은 브루스에게 묻습니다. 오늘 밤 영화 보러 가는 거 기대되니? 물론 브루스 웨인은 이렇게 대답하죠. 사실 영화보다 낮잠이 더 기대돼요. 그래서 토마스 웨인은 좋아, 수업 시작하자 라고 말하며 아이들을 데리고 출발합니다. 여기서 알 수 있는 흥미로운 점은 절대 유니버스에서 토마스 웨인이 초등학교 교사라는 것입니다. 메인 DC 유니버스에서처럼 초부유층 산업가가 아니라는 점이 독특합니다. 하지만 곧 동물원에서 총성이 울리기 시작합니다. 이 장면은 브루스 웨인이 펀칭백을 때리며 가방을 완전히 부수는 현재의 장면으로 돌아오게 합니다. 이후 그는 우리가 아는 킬러 크록, 킬러 크로시코에과 만납니다. 그런데 이번 이야기에서 킬러 크록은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악당의 모습과는 조금 다릅니다. 여기서 또 다른 흥미로운 점은 이야기 전개인데 브루스와 킬러 크록이 대화를 나누는 장면이 나옵니다. 대화에서 오스왈드 코블팟, 오스왈드 커버팟, 즉 펭귄이 킬러 크록에게 희귀 애완동물 면허를 제공했다고 언급됩니다. 그래서 크록이 악어와 뱀, 그리고 다양한 멋진 파충류들과 함께 거리를 활보할 수 있었던 것이죠.
하지만 또 다른 흥미로운 점은 킬러 크록과 그의 주변 인물들이 실제로는 범죄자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실 킬러 크록은 고담시를 개선하려고 노력하는 매우 활동적인 인물로 묘사됩니다. 이 점은 정말 멋진 부분이고 앞으로 이야기가 얼마나 더 넓게 전개될지 기대하게 만듭니다. 또한 이야기 속에서 셀리나 카일, 킬러 크록, 오스왈드 코블팟, 그리고 아마도 리들러, 아이들러로 보이는 안경을 쓴 빨간 머리 아이까지 이들이 모두 어린 시절 친구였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이들은 배트맨이 영웅으로 활동하거나 적어도 악당들과 싸우는 슈퍼히어로가 되면서 우연히 만난 사이가 아니라는 점이 흥미롭습니다. 이들 사이에 이러한 과거 역사가 있다는 점이 이 이야기를 더욱 매력적으로 만듭니다. 이후 장면은 물 위에 떠있는 거대한 요트로 전환됩니다. 이곳에서는 팔코네 펄콜, 범죄 가족들과 파티 애니멀즈 갱단의 두목 간의 만남이 이루어집니다. 특히 이 장면에서 흥미로운 점은 파티 애니멀즈의 리더가 완전히 정신나간 인물로 묘사된다는 것입니다. 이 인물은 정말 어두운 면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팔코네 범죄 가족들은 수년간 고담을 지배해왔기 때문에 갑자기 어디선가 나타나 판도를 뒤엎으려는 제3자가 등장하면 자연스럽게 많은 적을 만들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팔코네 측은 이 갱단 두목에게 이렇게 경고합니다. 당장 꺼져라. 그렇지 않으면 너희 갱단 전원을 죽일 것이다. 그게 곧 일어날 일이다. 이에 대해 이 갱단 두목은 자신이 이른바 죽음의 가면의 엄청난 팬이라고 말하며 대답합니다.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저를 완전히 잘못 보셨습니다. 제가 중요하게 여기는 건 바로 역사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축하하는 것도 바로 역사입니다. 그 후 더 많은 가면들이 팔콘의 범죄 가족들에게 보여지는데 그는 이렇게 덧붙입니다. 이건 단순한 가면이 아닙니다. 죽음의 가면입니다. 나는 그것들을 수집합니다. 저건 소크라테스의 것으로 알려져 있죠. 그리고 이건 물론 마틴 루터의 것입니다. 역사를 아는 이들이라면 마틴 루터가 종교개혁으로 가장 잘 알려진 인물이라는 것을 알 것입니다. 그러나 이때 범죄 가족의 수장은 이 갱단을 이끄는 자가 원래 알려진 인물인 새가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대신 그 수장은 살사 알레의 형제라는 것이 밝혀지는데 이 인물은 DC 코믹스의 다른 작품에서는 전혀 등장하지 않는 캐릭터로 보입니다. 그러나 이 파티 애니멀즈 갱단의 리더는 살사 알레의 머리를 포함한 죽음의 가면 중 하나를 들고 있으며 팔코네 씨의 사촌과 함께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나머지도 모두 요컨대 이 사람은 팔코네 범죄 가족들이 상황을 파악하기도 전에 고담에 들어와 다른 범죄 가족들의 수장들을 차례로 죽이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래서 팔코네 측이 이 자리에 와서 모든 범죄 활동을 당장 멈춰라라고 요구했을 때는 이미 늦은 상태였습니다. 악마들은 이미 문 앞에 있었고 이 상황을 막을 방법은 없었습니다. 결국 그 자리에서 이들은 바로 살해당하고 그들의 머리 역시 다른 사람들처럼 전시될 운명을 맞이하게 됩니다. 이 이야기가 정말 놀랍다고 말했잖아요. 정말 대단합니다. 이후 브루스 웨인이 공식적으로 배트맨의 망토를 두르게 되는 장면으로 이어집니다. 킬러 크록과 브루스 웨인의 대화 중 한 가지 흥미로운 점은 크록이 브루스에게 이렇게 말한 부분입니다. 오늘 밤 시장 고든이 주민회의를 열어서 시민들이 파티 애니멀즈 갱단과 현재 벌어지고 있는 일들에 대한 우려를 논의할 예정이야. 이 대화는 크록이 고담 커뮤니티에서 얼마나 적극적으로 활동하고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회의 중 한 시민이 발언하며 시장인 짐 고든을 강하게 비판합니다. 그는 고든이 경찰 경력을 바탕으로 시장직에 출마했지만 경찰 시절 보여줬던 강단을 전혀 발휘하지 못하고 있다고 지적합니다. 즉, 고든이 파티 애니멀즈 갱단으로부터 고담을 보호하기 위해 필요한 일을 기꺼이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 시민은 이렇게 말합니다. 적어도 시장 힐, 해밀턴 힐은 뭔가를 했잖아요. 그러자 킬러 크록이 일어나 해밀턴 힐은 사기꾼이었어 라고 대답하지만 그 시민은 이렇게 응수합니다. 그래, 하지만 적어도 그는 강단이 있었지. 그리고 이것은 꽤 말이 되죠. 그렇지 않나요? 고담 시민들은 절망에 빠져 있고 절망 속에서는 사람들이 자신이 믿고 싶은 것을 믿는 법입니다. 그것이 합리적일 필요도 이성적일 필요도 없습니다. 그저 그들이 선택한 생각일 뿐입니다. 그래서 한 남자가 이야기를 합니다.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27번가에 있는 핑거 테일러를 운영합니다. 아들이 태어난 날과 아내가 세상을 떠난 날을 제외하고 71년 동안 평일마다 내 가게로 걸어갔습니다. 18,032번이나 걸어갔지만 이제는 더 이상 가지 않습니다. 나는 어디에도 걷지 않습니다. 두렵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고담 시민들의 현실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 모든 town hall meeting이 짐 고든 시장에 의해 진행되고 있는 동안 알프레드 페니워스가 이 모든 것을 지켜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는 자신의 연락책과 교신하며 상황을 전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에게 다양한 정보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파티 애니멀 갱이 타운 홀을 에워싸고 있는데 수십 명이 몰려 있습니다. 이들의 의도는 이 많은 사람들이 한자리에 모인 틈을 타서 안으로 들어가 총격을 가하고 한 번에 모두를 죽이려는 것입니다. 이제 다시 짐 고든 시장으로 장면이 전환되면 그는 이들을 정의의 심판대에 세우겠다고 말하며 경찰과 밤낮 없이 일하고 있다고 언급합니다. 하지만 사람들이 그를 비판합니다. 경찰이요? 파티 애니멀 놈들이 2시간 전에 경찰서를 불태웠잖아요. 맞죠? 경찰은 아무것도 못해요. 이놈들은 경찰을 두려워하지 않으니까요.
경찰이 똑같이 강력한 세력을 만났을 때 경찰이 의지할 수 있는 유일한 동맹은 공포입니다. 상대가 권위를 너무 두려워하거나 권위를 지나치게 존중해서 경찰에 도전하지 못할 때 말이죠. 하지만 상대가 경찰에 도전할 수단을 가지고 있고 두려움이 없다면 경찰은 사회에서 아무런 유용한 목적을 수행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두려움에 떨고 있는 것입니다. 그때 셀리나 카일이 자리에서 일어납니다. 물론 대부분은 그녀를 캐몬으로 알고 있겠죠. 그녀가 말합니다. 우릴 봐요. 우리 모두를요. 맞죠? 이게 그들이 원하는 거예요. 우리 모두가 싸우고 두려워하고 서로를 비난하는 거예요. 하지만 짐 고든은 오랫동안 이 도시를 명예롭게 섬겼어요. 저는 그의 사무실과 함께 일하고 있고 그를 믿어요. 그리고 우리가 이것보다 나아질 수 있다는 것도 믿어요. 왜냐하면 이건 그나 경찰국장 블록만의 일이 아니에요. 우리 모두가 이 살인자들을 막아야 할 책임이 있어요. 이건 우리의 도시니까요. 그러나 그녀가 말을 마치기도 전에 수류탄이 날아옵니다. 정확히는 플래시뱅에 가까운 것이었고 모두가 이 폭발로 눈이 멀게 됩니다. 그 순간 파티 애니멀 갱이 난입하며 이렇게 외칩니다. 그래서 누가 살려달라고 빌고 싶은 사람 있어요? 뭐 가족이 있다든가 돌봐야 할 아이가 있다든가 아니면 아픈 할머니라도 있으면 말해봐요. 우리는 그런 이야기 정말 좋아하거든요. 진짜로요. 뿐만 아니라 그들은 짐 고든에게 총을 발사합니다. 죽이지는 않았지만 부상을 입혔죠. 물론 그의 딸 바바라 고든도 이 자리에 있다는 사실이 드러납니다. 그녀는 현재 일선 경찰로 활동 중입니다. 하지만 이 모든 일이 끝난 후 갑자기 이 녀석들이 문 밖으로 끌려나가고 문이 꽝 닫힙니다. 그리고 바바라 고든이 문 앞으로 걸어와 살짝 열어보니 배트맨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무슨 소리를 들어도 이 문을 열지 마라. 그리고 잠깐, 잠깐 혹시 헬레이저 2에서 사람들이 나이트클럽에 갇혀서 바깥에서 그들이 목숨을 잃으며 비명을 지르는 소리를 들을 수 있었던 장면 기억하나요? 바로 그런 일이 여기서 벌어지는 겁니다. 배트맨이 난리를 치는데 정말 놀랍습니다. 알프레드 페니워스는 이 모든 상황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러다 그는 지시를 받습니다. 수집 중인 정보가 이 제3자에 의해 방해받으면 네가 개입해야 한다. 이에 페니워스는 알겠습니다라고 답합니다. 그리고 그는 눈을 감습니다. 왜냐하면 보지 않으면 막을 필요도 없기 때문이죠. 합리적 부인. 그 사이 파티 애니멀 녀석들은 배트맨을 향해 총을 쏘기 시작합니다. 배트맨은 천장 대들보에 매달려 있었고 그의 전신은 방탄복으로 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남자는 마치 악마처럼 녀석들에게 내려와 한마디도 하지 않고 그들 모두를 하나씩 제압하기 시작합니다.
이 모든 일이 벌어지는 동안 알프레드 페니워스는 직접적으로 장면을 보는 것보다는 모든 것을 듣고 있습니다. 그는 정말 멋진 독백을 하며 이 버전의 배트맨의 본질에 대한 놀라운 통찰을 제시합니다. 그는 말합니다. 보게, 자네가 뭘 할 수 있는지. 누구든 자네는 꽤나 대단한 재능을 가지고 있어. 그러니 한번 제대로 보여줘봐. 배트맨의 싸움을 지켜보면서 그는 말합니다. 자네는 빠르고 침착하며 무엇보다 집중력이 뛰어나군. 이 순간을 기다려왔지. 맞아, 기다렸어. 자네는 호람 무술로 훈련받았어. 자신만의 스타일이지. 무에타이, 브라질리언 주짓수. 하지만 무엇보다도 자네는 강력한 공격수야. 잔혹하면서도 정밀해. 자네는 공연을 펼치고 있어. 다리가 부러져 뚜렷한 균열 소리가 들리고 무릎 위에서 팔이 부러지며 모든 사람들에게 메시지를 보내는 거지. 그리고 자네는 그걸 즐기고 있어. 칼 다루는 기술은 맙소사. 피투성이면서도 얼마나 정밀한지. 각 동맥은 간신히 피해가고 있지. 단 한 명도 치명상을 입지 않아. 그 말은 자네가 이상주의자라는 뜻이야. 이제 이 장면은 핸드라고 불리는 남자로 이어집니다. 적어도 그는 자신을 그렇게 소개하면서 말하죠. 이 손으로 죽인 사람이 셀 수 없을 만큼 많다. 이제 네게 딱 한 번의 기회를 줄게. 우리 길에서 비켜라. 이 부분이 꽤 멋진데 이 남자가 정말 핸드라는 이름을 가진 것 같아 보입니다. 물론 이 남자는 내가 본 것 중 가장 거대한 고기 칼을 꺼냅니다. 그럼 배트맨은 어떻게 대응할까요? 그는 이에 맞서며 배트맨 배틀 X를 꺼냅니다. 이 무기는 정말 멋지고 단번에 이 남자의 손을 깨끗하게 잘라냅니다. 그냥 딱 그렇게요. 그리고 배트맨은 그에게 약간 비꼬는 듯 말합니다. 근처에 병원이 있을 텐데 어느 방향인지는 기억이 안 나는군. 피를 흘리다 죽기 싫으면 빨리 뛰어가라. 그리고 나머지 사람들에게도 말합니다. 이 장면은 파티 애니멀 갱이 숫자와 위험의 위협에 의존하는 전략을 사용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사실상 어떤 진짜 근성은 없다는 것을 드러내죠. 배트맨은 그들에게 내 길에서 사라져라라고 말하자 그들은 모두 도망칩니다. 알프레드는 이 장면을 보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잘했군. 하지만 진정한 전략가라면 도망치는 자들을 위한 함정을 설치했겠지. 그러나 곧 배트맨이 실제로 그렇게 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배트맨은 그 모든 상황을 계획하고 장소를 폭발시킵니다. 이 폭발은 모두를 죽이기에는 충분하지 않지만 임무를 완수하기에는 충분했습니다. 그 후 알프레드는 그의 연락책으로부터 지시를 받습니다. 거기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나? 위성으로는 아무것도 이해되지 않는다. 플레이어가 누구든 간에 개입해야 한다. 이에 알프레드는 알겠습니다라고 답합니다. 그리고 그는 배트맨에게 접근하며 말합니다. 이 소리는 DC-334 자동 샷건 소리야, 자네. 전 세계에 딱 3대밖에 없어. 눈 깜짝할 사이에 내 뇌를 보도 위에 날려버릴 수 있지.
배트맨은 뭐라고 대답했을까요? 자네, 제대로 와야 할 거야. 그는 알프레드를 걷어차고 총을 그의 손에서 빼앗습니다. 그리고는 총을 들고 떠나면서 말합니다. 위험해 보이는군. 그 후 알프레드는 배트맨이 누구인지에 대해 철저한 조사를 시작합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절대 유니버스의 절대 배트맨에 대한 현대적인 기원을 알게 됩니다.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다음 날 모두가 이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배트맨이 누구냐고요? 그래서 당신은 정말로 누구죠? 브루스 웨인. 당신은 자신의 흔적을 잘 감추죠. 아무도 아니면 쉬운 일이니까요. 그냥 23살의 젊은 남자, 엄마는 사회복지사, 아빠는 교사. 당신은 크라임 앨리에서 자랐어요. 높은 사람들과 어울리며도 소수의 끈끈한 친구들 사이에 속해 있죠. 당신은 똑똑하고 학교에서도 뛰어난 성과를 냅니다. 당신의 부모는 당신을 테스트했고 거의 천재 수준의 점수를 받았어요. 그리고 5학년 때 당신은 전쟁과 대재앙으로 피해를 입은 지역에 구호를 제공할 수 있는 이동식 접이식 다리를 설계해 학생공학 경연대회에서 우승합니다. 이 디자인은 박쥐 날개의 해부학적 구조에서 영감을 받은 종이접기 같은 구조였죠. 우승 상품은 트로피와 전 교실 학생들과 함께 고담 동물원으로의 여행이었고 모든 일이 그곳에서 시작됩니다. 그곳에서 누군가 군중을 향해 총을 쏘기 시작합니다. 사람들이 문자 그대로 그 자리에서 목숨을 잃습니다. 그래서 토마스 웨인은 모든 아이들을 데리고 박쥐 사육장으로 들어가 그곳에서 안전하게 있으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그는 총에 맞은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알프레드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 이후로 당신은 한동안 자신을 잃었습니다. 세상에 화를 내고 분노를 표출했죠. 하지만 결국 자신을 되찾았습니다. 어떤 것이 당신에게 영감을 주었죠? 당신은 다시 마음을 잡고 학교로 돌아갔으며 주 최고의 대학에서 장학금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대학에 가자마자 첫 주에 부상을 입었죠. 연조직 파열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말합니다. 하지만 난 엑스레이를 봤어요. 그리고 의무를 피하려고 부상을 가장하는 부하들을 지휘했던 적이 있죠. 그리고 난 당신도 정확히 그렇게 했을 거라고 의심합니다. 하지만 왜죠? 당신은 충분히 스타가 될 실력이 있었고 프로로 진출할 수도 있었어요. 왜냐하면 당신은 당신의 몸을 어젯밤 그리고 당신이 구축한 이 모든 것을 위해 아껴둔 겁니다. 당신은 응용 역학, 화학, 범죄 심리학, 군사 이론, 사회문화 역사 귀향을 준비하기 위해 필요한 모든 것을 공부했죠. 그리고 마침내 귀향했습니다. 고담에서 전력망에서 일하기 시작했고 그 다음엔 수도 부서에서 일했죠. 이후에는 시청에서 인턴으로 일하며 공공정책 거시적, 미시적 정책을 공부하며 도시, 신체, 두뇌, 고담의 모든 부분을 배웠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완전한 순환을 이루게 되었죠. 여전히 엔지니어로서 창조하고 건설하며 심지어 당신이 망가뜨린 것도 고치죠. 어젯밤 폭파시킨 계단조차도 수리했습니다.
브루스, 당신은 여기서 뭔가를 만들어냈습니다. 이제야 알겠군요. 정말로 인상적입니다. 하지만 정말 멋진 점은 이것이 배트맨을 전통적인 플롯 장치의 캐릭터에서 벗어나게 만든다는 겁니다. 기존에는 나는 이 도시를 속속들이 알고 있다. 왜냐하면 오랫동안 여기에 있었기 때문이다라는 식의 캐릭터였지만 이제는 배트맨이 왜 이 도시를 그렇게 잘 아는지에 대한 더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설명을 제공합니다. 그래서 저는 절대 유니버스가 DC의 마블 얼티밋 유니버스 버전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얼티밋 유니버스는 슈퍼히어로들이 좀 더 현실적이고 현대 사회에 존재한다면 어떨까? 라는 질문에 대한 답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절대 유니버스도 그런 세계인 거죠. 이 방식은 정말로 멋집니다. 그리고 결국 알프레드가 말합니다. 난 너 같은 사람들을 전에 무너뜨린 적이 있어. 세계 곳곳의 도시, 정글 사막에서 말이지. 왜냐하면 너희 같은 십자군들은 항상 약점이 있기 마련이고 항상 소중히 여기는 무언가가 있거든. 그리고 네 약점은 바로 저기에 앉아있지. 그건 바로 그의 어머니였습니다. 마사 웨인은 죽지 않았고 사실 죽은 건 그의 아버지였던 거죠. 그래서 이번 배트맨과 전통적으로 DC 코믹스에서 보던 부모를 모두 잃은 배트맨 사이에서 거의 피터 파커와 비슷한 평행선이 그려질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부모 중 한 명만 잃었고 브루스가 당신을 사랑하는 걸 알잖아요. 같은 말을 하며 부모와의 관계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알프레드는 계속 말합니다. 여기서 그녀 앞에서 너를 죽일 수도 있어. 그렇게 간단해. 결국 알프레드는 사실상 배트맨의 은신처에 나타납니다. 하지만 이곳은 웨인 저택 밑에 있는 배트케이브는 아닙니다. 왜냐하면 여기에는 웨인 저택 자체가 없으니까요. 엄마가 단지 사회복지사일 뿐이고 수십억 달러를 벌지 않는다면 웨인 저택을 가지기는 어렵겠죠. 그래서 브루스 웨인이 머무는 곳은 실제로 낡고 버려진 건물들 위쪽입니다. 거의 하늘 가까운 곳이죠. 이곳은 그가 무슨 일을 하더라도 아무도 신경 쓰지 않게 만듭니다. 왜냐하면 이 건물들은 단순히 세금 감면용, 즉 세금 공제를 위한 것처럼 설계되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는 아무도 사용하지 않고 비어있는 건물들이죠. 알프레드는 권총을 들고 이곳에 나타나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 끝이야. 널 막을 거야. 그러자 배트맨은 알프레드에게서 빼앗았던 DC-34 샷건을 꺼냅니다. 알프레드는 말합니다. 넌 이보다 더 나은 사람인 줄 알았는데. 그렇지. 넌 비살상주의자잖아. 사람을 죽이지 않는다고. 그리고는 총을 넘겨라라고 요구합니다. 하지만 배트맨은 알프레드를 향해 발포합니다. 겉보기에 알프레드를 쓰러뜨린 것처럼 보입니다. 그 후 배트맨은 오토바이를 타고 떠납니다. 여기서 흥미로운 점은 알프레드가 이 장면에 대해 해설을 덧붙인다는 것입니다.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몇 가지 일이 아주 빠르게 일어났지. 첫째, 내가 가장 아끼던 샷건이 개조되어 비살상 무기가 되었다는 것을 깨달았어. 사실상 망쳐버렸지.
둘째, 그 총이 내 옆에 덜컹 떨어지는 소리를 들었어. 마치 가져라고 말하는 듯 했지. 셋째, 내 오토바이의 굉음이 들렸어. 그리고 넷째, 그의 목소리가 들렸지. 너만 다른 사람을 추적하는 건 아니야. 겉보기에는 알프레드 페니워스가 고담에 처음 도착했을 때부터 브루스 웨인이 그를 추적하고 있었습니다. 알프레드는 브루스에 대한 정보를 모으고 있었던 것처럼 브루스 역시 알프레드에 대해 배우고 정보를 수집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알프레드가 스스로에게 묻는 질문은 이렇습니다. 이 모든 게 무슨 의미인가? 그리고 넌 어디로 가는 거지? 이렇게 떠날 때 지역을 파악하려는 거야. 이게 그 목적이야. 그리고 네가 진정으로 되고자 하는 그 사람이 되었을 때 그땐 어떻게 되는 거지? 뿐만 아니라 정말 멋진 에필로그가 이어집니다. 여기서 알프레드는 그의 연락책과 대화하며 말합니다. 배트맨은 내가 처리할게. 그가 다음번에 방해하면 내가 끝내겠. 연락책은 이렇게 답합니다. 좋아, 알겠어. 하지만 참고로 네가 필리핀에서 추적하던 목표는 우리가 널 그곳에서 데리고 오기 전 지금 행방불명이야. 아무도 그가 어디에 있는지 몰라. 너도 알아둬야 할 것 같아서 말이야. 그리고 여기서 놀라운 점이 등장합니다. 알프레드가 말합니다. 그를 추적한 지 5년이 됐어. 그가 프랑스에서 헨리 듀카드에게 배울 때도 추적했지. 그러고 나서 그는 그를 죽였어. 암살자 연맹과 훈련할 때도 그를 추적했어. 그리고 그들을 죽였지. 이제 이자는 완전히 행방불명이야. 그리고 이야기는 마닐라에서 시작됩니다. 기본적으로 두 명의 조종사가 대화를 나누고 있습니다. 한 조종사가 묻습니다. 아니, 솔직히 말하자면 좀 궁금해하면서 묻죠. 새 선생님 말고 그를 부를 다른 이름은 없나요? 진짜 이름 같은 건 없어요? 그러자 다른 조종사가 대답합니다. 아니, 모든 이름이 다 가짜야, 까서. 나조차 그의 진짜 이름을 몰라. 이 행성에서 가장 부유한 30명 중 한 명이라면 네가 원하는 누구라도 될 수 있거든. 그러자 첫 번째 조종사가 말합니다. 그럼 내 부자이고 관대한 절친이 되고 싶어 할까요? 이에 다른 조종사가 단호하게 말합니다. 아니, 그런 말 하지 마. 농담하지 마. 첫 번째 조종사가 왜요? 라고 묻자 두 번째 조종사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못 들었어? 그 사람은 절대 웃지 않아, 어떤 일에도 단 한 번도. 그래서 사람들이 그를 조커라고 부르는 거야.